짠한브로. 안녕하십니까, 세바입니다. 후! 자, 오늘도 출근을 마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화이트데이 행사 끝났고요. 최종 성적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감없이 남은 패배자들. 뭐 많이 팔렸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예전에 비해서 물건이 반도 안 들어오는데 이 정도 나온 거면은 망했다. 근데 저는 웃습니다. 웃는 자가 인류죠. 예. 일단 미련 버리고 빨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 차은우가 안 팔리네. 차은우가 차은우가 요새 좀 밀렸나? 차은우 말고 세바. 여기 상품 중에 한 팔십 퍼센트는 저희가 풀어서 팔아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본사에 반품해야 되는데, 아, 보니까 팔십 퍼센트가 아니네. 예전에는 반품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요새는 진짜 본사도 돈을 아끼는지 반품되는 상품이 굉장히 적습니다. 어, 쓰레기차 오셨네. 이런 거는 반품되는 상품, 반품되는 상품들 따로 모아주시고, 어, 이거 된다. 아우, 다 부신다, 다 부셔. 잠깐 보니까 <laughs> 이거는 다 팔아야 되네요. 하, 얼른 정리해 볼게요. 반품할 거랑 풀어서 팔아야 될 거 정리 다 했고요. 야, 한동안은 <laughs> 젤리랑 캔디 발주 안 해도 되겠네요. 이제 나머지 이거 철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한동안 또 봄이 오나 싶었는데 또 이런 날은 또 추워지네 또. 아씨, 웃는 자가 인류다. 다다다다다. 깨끗해서 속은 시원하네요. 역시 눈앞에서 없어져야 평안해집니다. 이제 행사 미련 버리고 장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들어가자. 야, 무슨 삼월달에 눈이 오냐. 오늘 하루도 스펙타클하다, 스펙타클해. 오늘 하루도 망했네요. 헛웃음이 나오네, 헛웃음이. 정리 다 합시다. 아... 어제 그 찬바람 좀 말아줬다고 아, 몸살 기운이 좀 올라왔네요. 아, 아, 눈 녹았나? 어, 그래도 눈은 다 녹았네요. 바람이 왜 이렇게 차냐. 아, 삼월인데. 몸살이고 뭐고 출근! 익숙한 배경이죠. 결국엔 또 지에스 출근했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게 마음이 더 편해요. <laughs>
픽업 주문이 도착했습니다.
와우! 픽업 들어왔습니다. 픽업. 오, 가격 삼만 육천칠백 원 꽤 되네요. 나이스. 오, 소나로크. 야, 형은 많이 시켰네. 퇴근 퇴근. <laughs> 아, 근데 나 지금 급해 급해.
예.
아, 뭐 카메라맨 픽업이 왔어.
카메라 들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술 파티 어디 파티해?
이 양반 술에 진심이야. 형, 그리고 이거 이거 선양 오크 아니 선양 필립이라고 <laughs> 지정해야 돼 이거.
아, 이게, 야, 회장님 연락 한번 해줘야 되겠다.
요즘 진짜 잘 나가. 아, 씨.
그, 네 장바구니 아니야?
이거 사실 저 거예요.
아, 네가 산 거야? <laughs> 미친놈이네.
아, 이게 왜냐면은 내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배민 쿠폰을 줬어.
아,
어, 그걸로 이제 속된 말로 그럼 뭐라고 하죠? 돌려막기라고 하나?
아, 어.
어, 일석삼조지 사실.
아, 좋지.
일석삼조. 내 친구도 좋고 나도 좋고 또 누가 좋지?
나는 좋으면 안 돼? <laughs>
<laughs> 아, 거기에 좋네. 매장에.
음, 아, 그치. 자가 매출.
매장 매출에.
어.
어, 친구들아 고맙다. 너희들이 이렇게 사라고 <laughs> 준 건 아닐 텐데. 어쨌든 고맙다 얘들아. 어우. 자, 이거 뭐냐면요, 어저께? 어저껜가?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아, 요즘에 아, 날짜 그 개념이 없어요. 어쨌든 이거 행사 상품 이제 해체를 해야 됩니다. 이거 해체를 해서 팔아야 되거든요. 뜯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빨리 팔아야 쓸데없는 발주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아, 하리보 키링 들어있습니다. 이거 갖고 싶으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드릴게요. 택배비는 본인 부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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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일 물컵 세트. 많이 팔아야겠네. <laughs> 야, 이거 사이즈가 딱 소맥용이네요. 이거 좋네. 이거 한번 까볼까? 이건 뭐야? 청양마의 오징어 땅콩. <laughs> 근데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니, 화이트데이에 이걸 왜 넣어주는 거예요? <laughs> 청양마의 오징어 땅콩을. 아, 이제 커플들끼리 같이 이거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꽁냥꽁냥 그 말씀이죠? 이거 만드신 분 누구야? 매튜. 맞네, 맞네. 비어 세트. 그렇게 디테일하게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아, 이거 꼭 넣어주네. 꼭 넣어줘. 오징어 땅콩. 몇 수를 앞서 보신 거야? 야, 끝났습니다. 끝났어. 하리보 지옥이다. 하리보 지옥. 부지런히 팔아야겠네요. 이 폐잔병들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오늘 큰 업무는 끝났고요. 이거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했다. 퇴근했습니다. 제가 몸살 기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싹 나왔어요. <laughs> 만병통치약은 뭐다? 퇴근이다. 얼른 집에 와볼게요. 어, 어우야. 아, 이것 때문인가? 든든합니다. 와, 거기다 바로 비치. 오늘 very nice day. 짠한브로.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 많았다, 세바야. 자, 오늘은 오랜만에 감사하게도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박수! 제품 협찬만 받았고요. 끝나기 전에 소정의 이벤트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협찬받은 제품은 송이푸드의 삼바다 쭈꾸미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샷. 바로 안 되겠네요. 음, break it down. 오일 뿌려주시고요. 어, 그래도 샤워하니까 정신이 번쩍 드네요. 한 번 더 정신을 번쩍 들기 위해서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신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사브레.
아, 어우 살겠다. 쭈꾸미에는 삼겹살, 삼겹살이 어울리죠. 너무 많이 하지 마라. 쭈꾸미가 주인공이니까. 삼겹살이 어느 정도 다 익었을 때 채소를 넣어줍니다. 채소를 왜 또 넣냐? 삼바다 쭈꾸미의 특징은 뭐냐면 부자재인 야채를 최대한 줄이고 원육만 팔십삼 퍼센트로 쭉 올려가지고 거의 이제 쭈꾸미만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냉동식품이든 어, 밀키트든 채소의 신선함이 좀 별로거든요. 그래서 채소는 큰 의미 없다. 이렇게 원육을 많이 넣어주시는 게 장땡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오, 이게 삼백오십 그램이거든요, 한 팩에? 오, 그러네. 진짜 쭈꾸미만 들어있네. 전 이런 게 더 좋습니다. 한 팩 더. 우와, 우와. 또 이렇게 쭈꾸미만 엄청 넣어주니까 제 맘대로 커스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재미가 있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미나리도 좀 넣겠습니다. 미나리 못 참지. 아, 어느 정도 익어가네요. 이야, 미쳤다. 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이거를 제가 이렇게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요. 아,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대한민국 국민 쭈꾸미로서 쭈꾸미 전문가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탱글탱글해. 진짜 탱글탱글해. 와. 음. 자, 계란찜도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쭈꾸미는 계란찜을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 음. 야, 내가 했지만 잘했다. <laughs> 이번에는 이 대패랑 쭈꾸미랑. 아니요, 아주 되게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요? 사브레. 아, 여기 이거 <laughs> 관계자분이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 이 원육이거든요. 다른 데랑 다르다. 탱글탱글하다. 맞네요. 어, 용두동에서 먹던 그 거기도 물론 맛있지만 거기 못지않네요. 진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굵다고 해야 되나? 알이? 당연히 이거 국산 아니고 베트남산인데 원래 다른 쭈꾸미 밀키트들은 냉동을 두 번 하거든요. 여기 삼바다 쭈꾸미는 현지에서 열심히 <laughs> 잡아가지고 거기서 냉동하지 않고 양념을 하고 그 다음에 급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답니다. 그래가지고 냉동을 한 번 했다. 그래서 이, 이 수율이 좋은가 봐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 여기 마요네즈다. 음, 몸살 기운엔 쭈꾸미.
저도 아직 어리지만 이제 삼십 대 중반으로서 매운 거 잘못 먹으면은 다음날 이제 <laughs> 네? 딱 적당하네. 마요네즈에다가 카리가루 좀 뿌릴게요. 카레 마요. 이거 전세계 최초 아닙니까? 원래 용두동 쭈꾸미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레 소스를 주잖아요. 거기서 아이디어 착안했습니다. 사실 저 카레 소스까지 준비하기 뭐하고 제가 좀 바빠요. <laughs> 잠잘 시간도 없어. 으, 카레 소스 빛깔 먹어보세요. 맛있지 않을까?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바로 try 해보세요. 이거 아, 마요네즈만 찍으면은 뻔한 맛이잖아요. 살짝 지금 방금 인도 갔다 왔습니다. 나마스테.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네. 이거 아버지가 끓여주신 콩나물국. 콩나물국은 안 데우고 냉국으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맛있어요. 쭈꾸미는 또 이렇게 깻잎 아닙니까? 깻잎은 이렇게 뒷면으로 싸셔야 훨씬 맛있습니다. 이거는 위키백과에 올려야 돼. 여기다가 쌈무 이렇게 어, 보호막으로 하나 설치하고, 마늘 마늘 플러스 쭈꾸미는 이거 이제 정력. 짠. 아. 음, 쭈꾸미가 유명한 동네 뭐 여러 군데가 있겠지만 용두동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학창시절을 용두동 근처에서 보냈습니다. 학교 이름 얘기해요? 대광중학교. 거기에 제일 유명한 쭈꾸미집 나정순 쭈꾸미집, 그 다음에 그때 당시 신진세력인 용두동 쭈꾸미, 나정순 쭈꾸미 손자, 그 다음에 용두동 쭈꾸미 딸내미 둘이 같은 반이었습니다. 저랑. 저만의 생각일 수도 모르겠지만 둘이 약간 미묘한 그런 그게 있어요. 왜냐면 그 나정순 할머니 집 거기는 용두동 쭈꾸미 집에 거의 원조였거든요. 근데 용두동 쭈꾸미 카레집 주는데 거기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나정순 손자가 신발을 아디다스로 바꾸면 용주 딸내미가 나이키를 바꾸고 <laughs> 아, 너무 오래된 얘기라 제가 각색한 걸 수도 있는데 약간의 미묘한 신경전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둘 다 뭐 잘 살고 있겠죠. 그 용주 그 딸내미는 얼마 전에 시집 갔던데 행복하게 잘 살고, 지금 제가 누구 걱정할 그게 아니니까. <laughs> 어, 가격 말씀드려야죠. 이거 한 팩에 지금 할인 행사로 구천구백 원입니다. 사월달 말까지 행사한답니다. 이거 처음 듣고 엥? 이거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어? 뭐 별로 안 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타사 제품들 비교해서 보니까 저렴한 거더라고요. 굉장히. 댓글 링크에 남겨놓을 테니까 뭐 억지로 사라는 건 아니고요. 이거 막 많이 팔린다고 해서 남는 거 하나 없어요. <laughs> 어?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은데? 하는 것 같아서 관심 있으시면 한번 try 해보십시오.
음, 사실 화이트데이 행사 그 별로 기대하면 안 되는데, 근데 또 이게 사람이란 게 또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걸로 좀 치고 올라갈까. 근데 역시나 행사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박수! 아, 박수하면 안 되지. 근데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그런 걸 이제 많이 안 챙기는 그런 시대로 넘어가는 거고, 그런 변화에 저희도 이제 적응하고 새롭게 뭔가를 만들어내야죠. 하, 말은 이렇게 하지만 새로운 이벤트도 만들어내고, 뭐 예를 들면 짠부데이. 짠부데이 뭐냐? 짠한브로 짠하잖아요. 소금내 나잖아. 그래서 뭐 맛소금 이런 거 할인해주고 짠내 나니까. 아니면은 발렌타인데이 아니면 화이트데이 이런 거가 이제 사탕이나 초콜릿으로 이제 마음을 전하는 날이잖아요. 그런 거 말고 뭐 삼김데이라든지, 우리 삼김? 우리 삼기는 거야? 약간 이런 거죠. 삼김데이면 뭐 삼월 구일 하면 되겠네. 삼월 구일에 이제 삼각김밥을 이제 전달하면서 마음을 전하는 거죠. 아, 이거, 이거 농담한 건데 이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나가야죠. 언제까지 그거 옛날 그런 걸로 이렇게 붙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쭈꾸미 먹는데 밥 안 먹을 수 있어요? 다 조사 주시고, 짜잔! 삼바다 쭈꾸미와 지에스의 콜라보. 네, 이거 마음 아픈 녀석들인데 삼김데이 빨리 와야 된다니까. 이걸로 볶아보겠습니다. 밥을 먼저 투하. 아니 이게 맛이 없겠냐고요. 김을 사정없이 투하. 참기름. 뭐 끝났지 뭐. 이건 무조건 뜨거운데. 아, 진짜 천국 갔다 왔어요 지금. 아, 그냥 볶아도 맛있는데 이 삼김으로 볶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아, 딱 한 잔만 더 먹자. 딱 한 잔만. 먹던 걸로 싸브레. 아우, 볶음밥은 쌈이죠. 쌈무 메디폼 하나 들어갈게요. 너무 뜨거워. 음. 아, 저 까먹기 전에 아까 이벤트, 아, 이벤트 뭐냐면은 사실 이 이벤트 때문에 제가 이 협찬을 받았고요. 그 광고 주신 팀장님께서 저희 구독자님께 삼바다 쭈꾸미 세 팩을 쏜답니다. 박수! 택배비도 착불 아닙니다. 송이푸드에서 내신다고 하고요. 이게 받는 건 어떻게 받냐, 형이랑 열심히 고민해봤는데 선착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저희는 어떻게 결정했냐, 쭈꾸미 혹은 짠한브로 이걸로 삼행시 사행시를 지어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세 분 채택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학연 지연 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그래서 뭐 귀찮으시더라도 남겨주시면은 어떻게 보면 선착순일 수도 있어요. <laughs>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면은 너무 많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남겨주십시오, 댓글로. 근데 저 지금 빨리 자야 돼가지고 막잔할게요. 항상 여러분들 고생 많으시고요. 긍정적으로 하루하루 착실히 이겨내 봅시다. 감사합니다. 서브레 댓글, 댓글 남겨주세요. 아우, 삼김 두 개는 배부르네. <laughs> 하나만 볶으세요.
내가 한번 먹어보겠다. 쭈꾸미가 아주 실해요. 아, 너무 부드럽잖아. 맛있잖아. 꼭 사라 이거야.